교인들을 대상으로 설교에 대한 설문을 조사했습니다. 먼저 어떤 설교를 듣기 원하십니까? 여기에 대한 질문을 답한 많은 성도들이 축복에 대한 설교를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설문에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어떤 설교가 가장 듣기 싫은 설교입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회개 설교와 헌금 설교가 가장 듣기 싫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또 설교를 듣는 가운데 제일 부담되는 설교는 어떤 설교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이번에는 모두가 전도 설교가 가장 부담이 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설교가 가장 듣기 좋은 설교입니까? 또 어떤 설교가 가장 듣기 싫은 설교이며 또 부담되는 설교입니까? 설문에 나타난 대로 듣기 싫고 부담되는 설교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여러분 듣기 좋은 말씀도 있고 또 듣기 싫은 말씀도 있고 또 부담이 되는 말씀도 있어요. 성경 우리가 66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에는 축복의 말씀도 있습니다. 또 거기에는 회개의 말씀도 있습니다. 헌금에 대한 말씀도 있습니다. 전도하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 말씀 안에는 수많은 종류의 말씀들이 있어요. 이 말씀들을 우리가 잘 먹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적 건강은 건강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듣고 싶은 설교만 듣게 되면 영적 비만에 걸리게 됩니다. 여러분, 영적 비만에 걸리게 되면 문제가 생겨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건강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게 되면 여러분, 우리 건강에 적신호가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이 아닐지라도 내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음식들을 골고루 먹을 때에 우리의 육적인 건강이 더 좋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영적 비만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주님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힘을 얻고 능력을 얻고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모든 설교를 골고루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아름다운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두 번 부르십니다. 한 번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에서 구원받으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두 번째 부름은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라고 다시 한번 불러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그리고 또 한 번 부르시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에게 주의 말씀을 증거하라고 제자의 삶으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여러분 모두가 다 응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여러분 따르는 사람들 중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는 무리이고 또 다른 하나는 제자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 대해서 두 권의 유명한 책이 있는데요. 카일 아이들먼이 쓴 팬인가 제자인가라고 하는 책과 후안 까롤로스 오르티즈 목사님이 쓰신 제자입니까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 팬인가 제자인가를 썼던 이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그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나는 제자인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아이들먼 목사님은 부활절을 앞둔 어느 날 텅 빈 그의 예배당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일 예배에 몰려올 3만 명이 넘는 성도들을 떠올리면서 스스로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수많은 무리 앞에서 무엇을 가르치셨을까? 내가 그 수많은 성도들에게 과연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 것인가? 이 질문을 통해서 그의 삶이 송두리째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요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그 기적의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면서 자기 자신의 목회 방향을 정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이 기적 이야기를 통해서 누가 팬이고 누가 제자인가를 구분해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팬이라고 하는 것은 무리라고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역사를 이루실 때, 기적을 베푸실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을 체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을 체험한 수많은 무리들이 모두 다 떠나가더라고 하는 것이죠. 계속해서 여러분 몰려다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모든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만이 남더라고 하는 거예요. 다 떠나가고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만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그는 많은 것을 깨닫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구나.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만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며 제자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과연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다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방법이 무엇인가를 늘 준비하며 그리고 제자의 삶을 살아갈 것을 그가 종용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손해볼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내 인생이 기꺼이 손해를 보아도 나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 보게 되면 스타 가수들을 따르는 팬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끝까지 그 스타를 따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분 좋을 때는 따르지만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떠나가는 것이 팬이에요. 바로 무리라고 하는 거죠. 그러나 제자는 다르더라고 하는 것이죠. 이 제자는 내가 예수님을 따를 때 손해가 올지라도, 내가 예수님을 따를 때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후안 카를로스 오르티즈 목사님도 제자입니까라고 하는 책에서 그는 많은 것을 경험을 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성령님으로부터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는 코카콜라 회사가 코카콜라가 파는 똑같은 방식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음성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교회의 이익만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교회가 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을 어떤 길인가를 연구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주의 성도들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이 과연 어떤 길인가를 깨닫게 되고, 그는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모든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리가 되지 마십시오. 제자가 되십시오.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손해보는 일이 있을지라도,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고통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세상에 나아가야 됩니다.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주의 사랑을 전해야 됩니다라고 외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 모두는 이제 다 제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리 가운데 헤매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귀한 사랑을 전해야 될 사명을 가진 자라고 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우리는 힘차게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본문 마태복음 10장 2절에서 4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12제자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12제자를 살펴보면 우리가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12제자들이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의 스타들이 아니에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안드레, 시몬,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바닷가에서 고기를 잡는 갈릴리 어부 출신들입니다. 마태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이 혐오했던 세리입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서 오죽하면 보아너게라고 하는 별명을 붙여주셨어요. 우레의 아들이라고. 다시 말하면 성질이 개팍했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몬은 가나나인으로서 열심당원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열심당원은 로마 식민 통치 아래에서 이스라엘 독립을 위해 폭력으로 싸웠던 민족주의 집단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암살자고 또한 배반자인 것 아닙니까? 자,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이념적으로나 성경적으로나 점으로 다양하고 또한 도대체 예수님이 제자들을 선택한 기준이 무엇일까 의문이 들 정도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로 택하신 사람들을 보게 되면 당대의 스타들이 아니고 당대의 재벌들이 아니고 당대의 정치가들이 아니고 평범한 어부 출신이고 평범한 이제 세리 출신이고 또한 여러분 모든 사람들 가운데서 결코 잘난 사람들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제자들을 평범하게 부르신 것은 오늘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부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능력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부와 명예와 지식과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 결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변방에 살았던 시골 출신 어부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세계를 정복해 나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 신창 지역, 이 광주 지역, 이 세계 속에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12명의 공통점은 인격적으로 제자가 될 만한 어떤 자격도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제자 삼아 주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나아갈 때에 우리 아들 하나는 예수님 우편에, 또 아들 하나는 예수님 좌편에 앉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누가 더 크냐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 제자들 가운데 다투고 있었지 않습니까? 거룩한 지금 십자가를 앞에 두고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 갈보리 십자가를 향해 나아가는 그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 가운데는 서로 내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혈기를 부리기 일쑤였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만한 자격을 갖추고 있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들을 제자 삼으신 것은 바로 오늘 우리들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작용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 세상에서 잘나고 위대하고 이름 있는 사람들, 스타들만 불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예수 믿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평범하고 또한 신경질적이고 교만하고 또한 자존심이 강했던 그러한 사람들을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신 것은 오늘 우리 모두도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의 성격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제자 삼으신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이 여기에 숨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시기 위해서, 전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본문 말씀 10절 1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 7절을 보십시오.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한 자를 깨끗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목적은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이제 우리는 세상을 향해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 제자를 부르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야 된다라고 증거하라고 오늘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 귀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귀한 사랑을 모든 이웃들에게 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이제 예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았으니 이제는 그 모든 은혜에 감사하면서 모든 병을 고쳐주고 죽은 자를 살리고 또한 나병한 자를 깨끗게 하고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에 원칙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오늘 본문 말씀 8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거저라고 하는 것은 공짜입니다. 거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선물입니다. 은혜라는 말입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로 공짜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제 우리도 그 받은 은혜를 모든 사람들에게 공짜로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제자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능력과 권세와 지혜와 용기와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모든 것을 받았으니 이제 모든 것을 거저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은혜를 베푸는데 복음을 전하는데 조건을 내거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우리는 그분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었으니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데는 조건을 내걸지 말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너희가 받은 그 은혜를 이제 거저 받았으니 너희도 거저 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귀한 말씀을 몸소 실천했던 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분은 광주 양림동 기독병원 간호선교사로 이 땅에 와서 헌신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몸소 실천했던 사람입니다. 바로 그분의 이름은 세핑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엘리자벳 조안나 세핑은 우리나라 이제 이름으로는 서서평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여인입니다. 그는 1880년 9월 26일 독일에서 미혼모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불우한 환경 속에서 미국에서 어머니와 이제 만나게 되었고 그곳에서 간호학교에 들어가 교육을 받고 간호사가 됩니다. 그리고 미국 선교사로부터 수많은 조선의 사람들이 전염병으로 죽어간다라고 하는 이 소식을 듣고 조선을 위해서, 조선인을 위해서 일생을 바쳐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먹고 1912년 2월 20일 32세의 나이로 미국 남장로교 조선의료 선교사 신분으로 샌프란시스코에서 부산항에 도착했고, 이제 서서평은 첫 사역지로서 광주 제중원의 간호사들을 훈련시키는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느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그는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조선 여성들 가운데 미래 지도자를 키우는 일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가난하고 소외되고 불쌍한 이웃을 돕는 일입니다. 그녀는 다양한 계층의 여인들을 상대로 여러분 신학교인 이일학교, 지금의 한일장신대학교를 설립하였고 조선 간호부의 지금의 대한간호협회 전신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녀는 광주의 제중병원을 중심으로 아픈 사람을 돌보고 가난한 여인들을 위해서 교육에 힘썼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조선의 수양딸 13명과 난자 1명 등 14명의 아이들을 자기 자녀로 입양을 해서 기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22년의 세월을 조선을 위해서 헌신을 했는데 그녀는 어려운 사람들에게 전부 나누어주고 베풀다가 정작 자기 자신은 영양실조에 걸려서 1934년 6월 26일 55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가 세상을 떠날 때 남긴 것은 겨우 강냉이 가루 2호배, 현금 7전, 반쪽다리 담요 한 장이 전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가 사용하던 침대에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Not success, but serve라고 하는 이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제자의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정신 아니겠습니까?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선교사로 이 조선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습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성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내가 예수 믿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 섬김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삶입니까? 내가 성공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이웃을 향해 섬기러 나가는 삶이 바로 제자의 삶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마태복음 10장 1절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1장 8절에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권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하나님의 권능을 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를 부르신 것은 바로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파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땅 위에서 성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주시는 귀한 말씀을 통해서 권능을 받고 여러분, 우리 모든 지역사회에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섬김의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권능을 주시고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다운 주의 제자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 영생복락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는데, 이제 우리도 거저 받았으니 이 놀라운 은혜 모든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능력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신 주님 말씀 붙잡고 주의 복음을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의 영광을 위하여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공적인 삶이 아니라 섬김의 삶을 통해 성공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